자, 심장질환 그 첫 번째 위험 신호를 알려주실 분을 모셨거든요. 놀라지 마세요. 심근경색으로 무려 7번이나 심장이 멈췄었어요.
네? 일곱 번이나?
7번.
하늘하고 땅하고 왔다 갔다를.
7번.
7번.
네, 하지만 지금은 다행히 건강을 찾았다고 하는데요.
어이구야.
저희가 직접 모셔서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머.
나와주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자, 일단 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심근경색으로 심장이 무려 7번, 무려 7번 멈췄지만 다시 살아난 남자 <laughs> 박규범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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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만다행이시네요. 잠깐만요. 죄송하지만. 네. 떠요, 떠요. 아, 지금 떠. <laughs> 떠요, 떠요, 떠요.
그게 아니라 복이 많다고 해야 되나, 그죠?
예. 예.
그러니까요.
어?
대단하시다.
아니 뭐 어떻게 이야기?
와.
심장이 7번이나 멈췄는데 살아나셨잖아요, 지금. 이게 진짜 사실입니까?
그러니까.
진짜입니까?
그쵸, 안 믿기죠.
예.
그래서 저희가 증거 사진을 준비했어요. 자, 일단 화면 보시고 얘기 나눠보시죠.
네. 자.
어디요?
자.
어디요?
자.
어디요?
오, 세상에.
저 사진, 아이고.
와. 그때 당시 상당히 긴박했던
아우.
어?
상처가 늘 같이 있습니다.
이거 수술 자국인 거잖아요.
네, 이렇게 흔적을 보면서 다시는 이렇게 아프지 말아야지 하면서 더 열심히 건강 챙기고 있습니다.
아우.
저게 지금 몇 번이나 수술을 받으신 거예요?
수술은 한 번 받았는데 2017년도 제 나이가 44살 때 겨울이었습니다.
예.
가슴에 이제 누르는 듯한 통증 압박, 그리고 이제 바늘로 이렇게 찌르는 듯한 통증, 그런 게 이제 되게 답답함을 느껴가지고 제가 이렇게 푸시업을 한두 번 했어요.
어.
네.
그 뒤로 정신을 잃었고,
아.
주변 분들한테 전해 들은 건데 그 장소에서 바로 심폐소생술을 했답니다.
오.
그리고 바로 119를 불렀고 병원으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구급차 안에서 한 3번 정도 심정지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병원에 도착해서 서너 번 정도 더 심정지가 있었다고 얘기를
어머.
와.
들었습니다.
아우, 정말 큰일 날 뻔하셨네요.
네.
근데 설명을 들으면서도 이게 심장이 7번 멈췄는데 이렇게 살 수가 있는 건가요?
멀쩡하게.
어.
정말 드문 일이죠.
와.
대개 이렇게 심장이 정지하게 되면은 전신에 있는 장기들의 혈액 공급이 안 되는데 생명수나 마찬가지인 이 혈액이 돌지 않으면은 뇌사에 이어서 바로 사망에 이르기까지 정말 얼마 걸리지 않는 시간이죠. 그런데 당시 쓰러졌을 때 바로 심폐소생술을 해주셨던 분이 있었고 또 앰뷸런스에 의해서 신속하게 병원에 옮겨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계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너무 다행이다. 아우.
하지만 직접 눈으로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네.
가능성을 보여주신 거죠.
진짜.